인천붉은벽돌 앵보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왜요?
진짜 부셔버리고 싶네 진짜로.
뭐 닉네임 저렇게 짜와요? 닉네임 저렇게 짜오는 거예요?
오케이, 저도 그럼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갔다 올게.
오케이, 나도 갔다 옴.
다들 멋쟁이 닉네임으로 가져와줘. 입 닫고 똥이나 먹어 누구야?
입 닫고 똥이나 먹어.
대구 불막창 주먹 러 민영이 전담마크세 앵보 담당일진 모잉 뒤질래?
와, 올나간 스타킹 섹시녀?
더 길게 되는구나.
아니 새로 사 좀 나갔으면.
취향이 잘 맞네. 자기도 보내줄까? 자기도 택배 하나 보내줘.
좋은데 좋은데? 올나간 스타킹으로 부탁해요.
아, 맞습니다.
네, 신던 걸로 드릴게요.
신, 신었는데 이제 사실 앵보가 신었던 거야.
아. 와우. 찢어 찢어.
오? 앵보 세노 민영 양아지 아무탈 보장 러끼 모잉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갓필드 시작!
예.
하세요!
오늘도 예언자들의 전쟁이 지금 시작된다.
응.
너가 하고 싶은 거 그 공격이나 방어가 있을 텐데 그냥 공격밖에 못 하거든 거기서는. 공격 키를 그거 한 번 누르고 클릭 한번 해볼래?
어. 이건가?
야, 이 개자식아!
<laughs>
아, 이렇게.
손도끼, 손도끼.
요거는 엠피 쌀먹.
야, 됐고 앵보야 가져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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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선물 하나를 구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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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좋아 보인다.
세노야!
안 돼.
내 형 건들지 마!
알았어. 너는 절대 건들지 않을게.
저런 식으로
우리가 건든다.
이게 뭔데?
그러면
근데 뭔가 아이템 쓸 게 공격밖에 없으면
그럼 죽여 그러면 누굴?
아이템을 써가지고 계속 굴려야 돼, 아이템을.
음,
맞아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야, 이 개자식아!
맞아요, 맞아요.
끝없는 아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앵보를 때려.
이거.
좀 빨자.
앵보 막을 건가?
오.
엠피를 또 가져가?
또?
저 돼지.
내 이놈!
용납할 수 없네.
야, 저 방어 없다. 야, 저, 야, 세노 방어 없다. 세노 방어 없다.
세노님! 에, 초, 초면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오케이.
우와, 뭐야, 데미지로 감기.
오케이.
오케이.
아, 김모이 게임 잘하네.
난 약자가 싫어.
형님?
맞아.
보장님 미친 사람아.
승천. 뭐야?
갔, 갔다.
난 약자가 싫다고 한 대 더 맞아라.
이 시체한테 뺨대기 한 번 더 때리네 이 미친놈.
와, 시체 쑤시기.
잠시만, 잠시만. 약자가 두 명이네.
러끼님 평소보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더 먹지.
럭키야. 진짜 너는 최고의 친구라 생각해.
당장
당장 저 모잉이 저 마녀를 찢어 죽여줘.
봅시다.
앵보가 많아가 많아.
나 친구 만들어줘.
정했다. 앵보야.
나한테 없이 나한테!
<laughs> 양아지 과연 약자를 멸시할 것인가? 도동.
양아지, 우리와 함께했던 그 즐거웠던 추억을 떠올려줘.
그러니까 어. 알았어.
빠바.
진짜지?
빠바바.
진짜!
빠바밤.
편았어,
근데 진짜 진짜 앵보야. 너무 딱댐이야.
개새끼야!
너무 딱댐이야.
어, 세노 형! 되게 따뜻하다.
어, 앵보 여기 되게 따뜻하지.
어, 되게 따뜻하다, 여기.
난방 그냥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어.
앵보 죽다.
앵보 죽다.
최강
어, 잠깐만!
과자 먹고
이번 판 최강 예언자 오만 원!
어?
뭐라고?
어?
근데 다른 방 오만 원 쓰지 말고 그냥 제, 제 방에 써주시면 안 되나요? 오만 원 추가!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어, 이거는
마이크 꺼, 마이크 꺼.
그러면 일단 앵보부터 견제를
시청자들이 개자식아!
어?
재미없게 시작.
에라이 앵보 열받으니까 앵보 엉덩이한테 때려.
아니 왜 나한테만 그러냐?
야, 너 전판에 일 등 했잖아.
개새! 너 뭐라고?
나도 그럼 앵보 형 한번 톡 쳐버리기.
아.
그게 유행이라면 나도 한 대 톡 쳐버리기.
아니야 그만해! 유행 아니야! 유행 지났어!
앵보 치자 앵보.
잠깐만.
그럼 나도 앵보한테 밤송이 던져버리기? 야.
그만해!
그러면 나도 앵보 톡 쳐버리기.
이거 톡 치는 게 이건, 이건 막아. 이 개 같은 거.
톡이 와.
앵보나무다.
그만해!
앵보 형은 일 등 하지 말자.
아니 근데 왜 나예요?
어? 어?
앵보 일 등 하지 말라고 왜 나예요? 나 앵보 아니에요.
오늘부터 네 이름은 김앵보다!
잘앵보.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내 돈.
난 해피.
팀장 가볼까요? 팀장?
어, 팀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앵보.
어, 양아지 팀이다.
또.
물어봐. 물어봐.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스릉.
네가 시작한 거다.
어, 어.
어? 어. 안 돼.
아지야. 정신 차려! 아지야.
그러지 마.
아지야, 나 갈게. 어,
아지야.
어?
너만 남아있으면 뭐해? 그치?
사실 앵보가 시켰어, 언니.
아, 그래?
야! 그거 말하면 어떡해!
채팅으로 시켰어.
그래?
나 아무것도 몰라.
너 진짜 아무것도 몰라?
나 그냥 구석에서.
아니야, 양아지가 이응 키키 고고 이랬어!
앵보가 쓰레기였던 거야?
양아지가 키키 고고 했어!
어, 민영아 이거 막아봐.
아, 안 돼요!
삼삼 따로 막아야 돼. 삼삼 따로 막아야 돼.
몰라!
할 수 있지!
진짜
와, 진짜.
받아치기!
오오오오. 야지! 막아!
그렇게 됐다.
야지! 안돼!
아, 저 앵보랑 팀 안 할래요.
어, 섞어 섞었어, 색깔 섞었어. 가보자, 김럭키!
가보자, 김앵보.
익세! 자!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음.
아니야.
어휴, 잘 맞는다.
나는 요로 결석 없어요.
아, 요로 결석 싫어.
뭐라고?
자, 하나, 둘, 셋.
파멸의 일격!
어? 난, 난 아님.
어?
야! 럭키야!
네.
앵보야 미안해.
돌아와 파멸의 일격!
앵보야 미안해. 난 갈게.
다음 거에 앵보가 기가 막힌 거 들고 있습니다.
개소리임 저거. 저 개똥템밖에 없습니다. 저 세노님을 죽- 죽여놔야 됩니다. 저거 지금 사악한 주둥아리입니다. 어서 죽여야 됩니다.
그 그냥 악마 같은 주둥아리 보십시오.
사악한 주둥아리 막아야 틀어 막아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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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서서 죽었어.
혹시?
아, 서서 죽었다.
선체로
서서 죽었다.
죽었다.
어?
앵보야 힘내.
미영아, 너와 나의 싸움인 것 같다.
오케이, 들어와.
일단 너의 아이템을 구매하겠다.
그래, 자 이거 주마.
어? 어? 뭐야?
나쁘지 않다.
아, 저게 나가냐?
앵보요.
앵보 죽어!
과연?
죽어!
드카이!
그렇지. 그렇지.
야!
마지막으로 간다! 크로스! 오레노 나카리! 오레노 나카리!
이걸 이긴다고?
이토로 유메와 오와라레!
야!
예, 슬슬 막판 가죠.
오케이.
엄마.
두 명으로 마지막 개인 아니면 두 명.
개인 개인.
개, 개인 개인.
오케이. 딩동.
예언자들의 전쟁이 지금 시작된다.
가보자고.
제발 전쟁 좀 해보자. 이 개같은 게임아.
진짜 꼬라지 레전드다.
아, 앵보야. 네, 한디.
모잉아.
코치.
아하하하!
바로 앵보 엉덩이 육쪽 마늘빵?
바로 바로 쩍쩍 갈라짐.
뭐? 앵보 엉덩이가 육쪽이라고? 이 여물!
야, 너도 너 너도 쳐맞아.
뭐 어떻게 해야 요물이란 단어가 나오는 거야?
앵보야, 너 오래 살아야 돼.
어어어, 나 왜?
그래야 내가 더 때릴 수 있단 말이야.
신놈아!
진짜 담당일진이잖아.
돈 좀 줄까?
어어.
그래.
고마워.
어?
오, 부럽다.
앵보야.
어, 좋겠다.
사과.
미안해.
사과!
여기 돈가스 일 인분이요. 네, 돈가스 일 인분 나갑니다. 앵보 돈가스.
어?
아니, 저런
이와해. 이와해.
와.
아, 그만 가자 이 개자식아!
와, 좋은 거 개 많네.
와, 앵보 템이 없겠는데?
저 새끼 진짜 신 말곤 없네.
뭐 운 더럽게 없기 미션 이런 거 없었나요, 여러분들?
Hidden mission, hidden mission.
Hidden mission 운 더럽게 없게 이런 거 없, 없었나요? 야, 민영아, 거기 어떻냐?
걔 전망.
양아지 개자식아! 벌 받은 겨.
아, 제발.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아지야, 죽지 마.
러끼야, 나는
넌 많이 줬잖아, 임마.
어어, 모장형.
뭐야?
살려줘.
돈가스 일 인분이야!
살려줘! 이게 이게 이거 맞나? 싼다키!
어, 이거.
이제!
야, 근데 진짜 운 더럽게 없기 미 히든 미션 줘라.
아무도 없지?
뭐라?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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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잘
아우 시끄러.
넌 맞아라.
아야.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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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잘
아, 개 시끄러워 진짜.
제잘 제잘
좋아라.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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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잘
아우.
아, 미친애인가 봐.
아, 저 새끼 빨리 죽여! 죽여 제발!
아니, 죽여야 돼.
러끼야, 한 번만 봐줘. 나 다른 나 다른 나 다 야 이 개새끼야!
머리!
으아! 막타도 성공했다!